네, 안녕하세요. 태랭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포착선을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한번 저번에 영상을 해봤는데 무려 삭제됐더라고요. 네, 어쨌든 포착선을 해봤는데 꽤 좋, 좋, 좋더라고요, 이거. 그리고 필사직행 충류도 빠르고, 그럼 바로 가죠. Ready go! 엄청 빨라요. 그리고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데 연습, 연습자들에게 꽤 좋, 좋다고 하네요. 약간 보조배인 것 같아요. 그 뭐지? 전투에 나가는 배가 아니라 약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지원, 지원 같은 걸 해주고 약간 구급약품? 화포 같은 거 이런 거 갖다 주는 그런 것 같네요. 네, 이거 좋네. 이거 엄청 좋아요. 써봤는데 체력도 많고 필사적인 빠르고 역시 비, 비싼 만큼 값, 값, 가, 그 물건이 값져요. 판호성도 꽤 비싸지만 좋았습니다. 솔직히 연습, 저도 연습을 많이 해요. 그래가지고 이거 좋더라고요. 써봤는데 골드도 많이, 아, 엽전도 많이 모아줘요. 근데 이미 이것까지 사는데 엽전을 더 모아야 되나? 아니면 뒤에 숨겨진 배들이 또 있을까요? 일본 배나 그런 게 있나? 아니면 외국 배인가? 그런 게 있는 것 같군요. 다띠, 와, 이거 엽전 엄청 많이 모았는데요? 이거 하다가 엽전 부자 되겠어요. 근데 그만큼 왠지 그 뭐지? 다른 배들도 더 비쌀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배들이 없는데. 네, 그럼 일단 판, 이걸 세 판 정도 할게요. 한 판 했죠? 그럼 또 한 판 해, 나머지 두 판, 이거까지 합쳐서 두 판, 두 판이죠? 아니, 두 판째죠? 네네네네. 점프, 점프. 꽤 좋아요, 이거. 골, 엽전도 많이 모아지고 너무 좋습니다. 그냥 다 좋은데 이거 너무 좋아요, 이거. 아, 아, 근데 <laughs> 너무 빨라가지고 폭탄에 잘 부딪혀요. 아니, 이번 판 망했는데? 근데 필사직행이면 우사인 볼트급인데? <laughs> 우사인 볼트보다 훨씬 빠르다. 아, 띠용. <laughs> 필사직행. 아, 띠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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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아, 안 돼. 네, 그럼 마지막 한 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헛, Ready go. 이순신 장군이 영어를 쓰다니. 영어 쓰면 안 되지 않나? 옛날, 아, 안 되는 건 아니고 옛날에는 어, 외국 말을 안 배웠죠. 그, 그 스파이 빼고요.
여기에 점프를 하면 다칠 것 같아요. 안 돼! 너무 빨라. 너무 빨려도 단점이 있네요. 이, 이런, 그, 함정 없고 골드만 있는 데에서는, 아, 골드래. 이 옵션만 있는 데에서는 사기예요, 얘가. 근데 장애물 피하긴 귀, 귀선이 제일 좋은 것 같고, 음, 균형을 맞춘다고 해야 되나? 좀, 약간 방어력이 있나? 그렇게 하는 거는 그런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어쨌든 세 판을 했고요. 그럼 오늘 방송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